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슈퍼 헥사곤을 하겠습니다.
크리퍼 러너 러너.
얘들아, 조용히 해봐.
시끄러.
크리퍼 relax.
엄청 못해요 얘. 엄청 못해요.
아, 한 번만 더 하면 빡친다, 진짜. 아, 진짜.
자, 내려 엄청 못해요.
네, 지금 이거 수학, 수학여행인데, 지금 애들이
크리퍼 엄청 못해요.
없다고! 게임에 집중해, 이
차에서,
시끄럽다고.
아저씨야!
크리퍼 relax. Relax, relax, relax.
조용해.
저, 저 집중이 안 돼서 지웠어요.
조용해 거북아.
리퍼,
됐어.
리퍼, 리퍼, 크리퍼. 아우, 백조야, 아우.
크리 크리 크리퍼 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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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몇 명이라고?
닥쳐.
삼십몇 명?
아.
삼십육 명? 구독자 삼십육 명이고.
뭔 삼십육 명이야.
Relax.
그리고 여기는 포항이에요, 포항. 전복죽도 있어요.
네, 그 다음 경주 가요. 아, 너무 싫어.
아, 진짜, 아, 진짜 가만히 있어봐, 진짜.
또 엄청 못해. 완전 못해요.
해, 해다, 해. 아, 맛있겠다.
아, 완전. 아, 완전 감 먹고 싶다, 감.
어, 어, 감 잡네요.
감 먹고 싶다.
리퍼, 리퍼 씨 감 잡, 네, 크리퍼 씨 감 잡고 있네요.
감 주세요.
네, 어,
감
네, 감 있어요.
잘합니다.
잡았어, 감 잡았어.
있어요.
그래, 감 잡았냐?
이 망쳐요, 망쳐, 이제. 아.
망쳐 이제 망쳐요.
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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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!
망쳐요. 시끄럽다고! 아, 시끄럽다고 진짜 이거.
Relax.
아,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.
와.
우리 욕 먹었어.
짱 못해.
잠깐만. 진짜, 이번엔 진짜 조용해, 진짜.
시끄럽다니까 진짜. 콜라를 먹어. 땅꼬마 시끄럽다고. 땅꼬마야. 해다. 땅꼬마야 시끄럽다고.
아, 진짜.
진짜.
아, 진짜 너무 시끄러워서 죄송해요.
아, 완전 재밌다.
아, 저 이거 휴대폰 화면 일정, 아.
엄청 못하죠?
니보단 잘한다, 진짜.
나 엄청 잘해.
잘하네.
나 못해 이거.
리퍼 잘하네.
좀 조용히 해봐.
야, 야,
콜라 좀 먹자. 콜라 좀 먹자고. 나 그거 백육 초 했어.
콜라 좀 먹자고.
백육 초.
콜라 먹으면 집중해야 돼.
아, 진짜, 진짜 제발 조용해봐.
아, 백육 초도 못하냐?
아, 조용히.
아, 진짜.
어차피 파란색, 파, 파란색. 아!
빨라. 쉬운 걸로 해봐. 점프를 홀.
잠깐만요, 저 이거 진짜, 저 이거 초보라서.
오.
네, 별이는 게임 폐인이라 존나 잘하죠? 네, 이게, 아.
크리퍼 크리퍼.
아, 진짜.
크리퍼 크리퍼 크리퍼.
어, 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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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짱이다. 어지러워. 크리 크리
리퍼야, 한 가지만 말해도 돼?
뭔데?
크리 크리.
발로 하냐?
발로 하냐?
자, 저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이제 헥사곤 안 해요.
안녕.